셋째 날 아침 let's go! 일본 또간집 이치란 라멘 아점 먹으러 왔어요. 도쿄에서 먹었던 감동은 없더라고요. 라떼 맛집 바리스타트 커피도 들려주고요. 크리스마스 마켓이 있다길래 가보았어요. 오도리 공원에서 열리는 크리스마스 마켓이에요. 날씨가 좀 아쉬웠지만 예쁜 구경 많이 했어요. 5,000원짜리 스노우볼인데 너무 귀엽죠? 맥주박물관에서 삿포로 맥주 시음도 하고 버스 타고 조잔케이 료칸에 갑니다. 조잔케이 쪽이 눈이 더 많이 오더라고요. 겨울 완전 만끽했어요. 유라쿠소안 완전 추천합니다. 식당에 저녁 먹으러 왔어요. 사케 빠질 수 없지. 메뉴도 엄청 다양하게 나와서 나중에 부모님 꼭 모시고 오기로 약속했어요.